별을 읽던 여인들, 조선의 여성 천문가. 조선의 밤하늘엔 별을 읽던 여인들이 있었다는 걸 아시나요? 기록에서 사라졌지만 그들의 눈은 왕보다 먼저 하늘을 읽었습니다. 조선의 천문 관측은 대부분 관상감이라는 국가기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공식적으로 여성 관원은 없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록 곳곳엔 별을 본 여인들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조선 후기의 천문 기록 중 관상감 남관원 대신 내명부 여인이 하늘의 징조를 보고 기록했다는 대목입니다. 그녀들은 왕실 내부에서 왕비의 병세나 아기의 탄생을 예견하기 위해 별의 움직임과 달의 변화를 세밀히 관찰했죠. 특히 정조 때의 기록엔 궁중 천문일기라 불리는 문서가 존재합니다. 여기엔 여성 관측자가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달의 어둠이 깊어지니 아이가 무사히 태어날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 천문 현상과 의학적 믿음이 결합된 조선의 과학적 예측이었습니다. 이런 여인들은 공식 직책 없이도 하늘의 변화를 관찰하고 왕실의 안위를 예견하는 비공식 천문가로서 존재했죠. 그들의 이름은 역사에서 지워졌지만 조선의 밤하늘엔 분명 여인들의 시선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왕이 명을 내리기 전에 그들은 이미 별에서 징조를 읽고 있었던 것이죠. 조선의 여성 천문가, 그들의 하늘을 다시 보다.